안녕하세요. 캉쌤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동안 안녕하셨죠? 네, 저도 잘 지냈습니다. 저는 5월부터 현재까지 조금 많이 바쁘게 지냈어요. 저희 학원이 이제 확장을 해서 덩치가 커져서 이사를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다르게 보이시나요? 네, 그래서 이곳에서 이제 정착하고 또 정리도 해야 할 일도 생기고 선생님들도 많이 생기셨기 때문에 저와 함께 이제 굴러가야 하는 가족들이 많이 생겨서 또 챙기고 챙김을 받고 하느라고 조금 시간이 걸렸습니다. 자, 다시 제가 또 마음을 부여잡고 열심히 영상을 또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중학생, 고등학생 이제 수행평가를 보는 친구들이 이번 학기에 제일 많이 물어봤던 질문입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면 악기가 소리가 나나요? 에 대한 질문을 많이 했고요. 이게 바로 시험이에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현악기는 어떻게 하면 소리 나나요? 물론 현을 그으면 소리 나죠. 관악기는 어떻게 하면 소리 나나요? 저는 관악기 선생님, 플룻 선생님이니까 그거에 대한 설명을 했습니다. 피아노는 어떻게 하면 소리 나나요? 친구들은 건반을 치면 소리 난다고 하지만 그렇게 적으면 안 되죠. 건반 안에 피아노 줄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해머로 그 줄을 두드려서 소리를 내는 거, 이런 원리를 잘 적어야 해요. 그런데 오늘은 자, 플룻 선생님 캉쌤이 알려주는 어떻게 하면 관악기가 소리가 나는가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속, 나무, 플라스틱, 다양한 재질의 관에 여러 가지 방식으로 바람을 불어넣고 진동을 만듭니다. 이렇게 진동이 만들어진 관을 길이를 조절함으로써 음의 높이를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관악기가 소리가 나는 원리입니다. 관의 길이가 짧으면 짧을수록 진동수가 짧아져서 높은 소리가 나고요. 관의 길이가 길면 길수록 진동수가 낮아지기 때문에 낮은 소리가 납니다. 또한 관의 직경도 음 높이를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그러면 플룻으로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자, 플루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소리를 만드는 윗관에 입술을 대는 마우스피스가 있습니다. 이곳에 바람을 불어넣어 소리를 내는데요. 연주자들은 내는 바람, 밖으로 내는 바람과 안으로 들어오는 바람의 균형을 잘 맞추어야 합니다. 이때 너무 많은 바람이 밖으로 나가도 너무 많은 바람이 안으로 들어와도 예쁜 소리를 낼 수가 없습니다. 자, 밖으로 나가는 바람과 안으로 나가는 바람을 적절하게 조화했을 때 진짜 예쁜 플룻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가락으로 관의 길이, 바람이 나가는 관의 길이를 조절해서 음 높이와 다양한 소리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바로 플루트가 소리를 내는 원리입니다.
자, 그러면 플루트와 비슷한 원리로 소리를 내지만 조금 다르게 생긴 악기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팬플룻입니다. 자, 이렇게 생긴 팬플룻은 자, 보세요. 손가락으로 잡을 수 있는 부분, 키가 없죠. 자, 그럼 어떻게 소리를 낼까요? 제가 앞에 설명했습니다. 와, 이건 뭡니까? 서로 다른 길이의 관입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길이의 관을 여러 개 붙여놓았고요. 소리를 내려고 하니 각 관마다 취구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여러 개의 길이의 관에 각각의 취구의 바람을 적당하게 불어넣으면 하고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바람을 잘 조절했을 때, 자, 바람 말고도, 바람의 양 말고도 물론 관악기를 불려면 바람의 각도, 입술의 모양, 앙부쉬르 생각해야 할 것들이 많다고 했죠. 자, 그렇지만 가장 핵심적인 기본 원리는 무엇입니까? 뭐라고 쓰면 좋을까요? 시험에. 네, 바람의 양을 조절한다. 이렇게 적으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어떻게 하면 바람의 양을 조절합니까? 소리 나는 관의 길이를 조절합니다. 네, 플룻 같은 경우는 키로, 또 팬플룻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길이로 조절해서 예쁜 소리를 적당하게 잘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 건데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내용들 말고도 분명히 알아야 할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자, 그런 것들에 대한 것은 열심히 책을 한번 찾아보셔도 좋고 저한테 댓글을 달아주셔도 좋아요. 네이버에 저를 캉스 플루트 이렇게 치시면 제가 나옵니다. 블로그에 찾아오셔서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또는 인스타그램에 오셔서 질문을 달아주셔도 성심성의껏 질문에 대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더운 여름 끝자락에 있는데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또 추석도 풍성하게 잘 보내시고요. 자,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한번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